자, 개념원리. 자, 141페이지입니다. 자, 다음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구하래. 실근의 개수. 자, x의 값 구하는 게 아니야. 실근 구하는 게 아니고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예요. 자, 그럼 얘를 함수로 해석할 거예요. 방정식을 함수로 해석하는 방법 기억해 놓으세요. 좌변에 y, 우변에 y를 붙이시면 됩니다. 자, y equal 제로는 x축을 의미하는 거고요. 아, 글자 똑바로 쓰라 그랬죠? 예. 자, y equal 제로는 x축, 뭐 똑같노? 자, y equal 제로는 x축을 의미합니다. 자, y equal 제로는 x축을 의미하고요. 자, 요 3차 함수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에요, 방정식에서는. 자, 그러면 얘를 fx라 둘게. 이걸 y라고 하지 말고 미분도 해야 되고 좀 보기가 좀 껄쩍지근하니, 아, 보기가 좀 그러니까요. 자, 요거 미분 한번 해볼게요. 자, fx 그래프 그릴 거야. 3차 함수 그래프니까 fx가 3차 함수 그래프니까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세 번 꺾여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된다고요. 요게 y equal fx의 그래프라고요. 자, 극점의 x 좌표 찾읍시다. 자, 얘 미분해야 되죠. 자, f'x는 미분해주니까 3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가 됩니다. 얘 미분해주면 0 될 거고요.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이 극점의 x좌표들 계속 해왔죠, 여태까지. 3으로 나눠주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equal 제로고요. 자, 인수분해하면 xx 1, 3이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x의 값은 1 또는 x의 값이 3이 나와요. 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란 얘기 아닙니까? 그럼 1에 대응되는 y값 구합시다. 1에 대응되는 y값. 자, 여기다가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차피 0밖에 안 나와요. 여기다 1 집어넣어야죠. fx 그래프니까. 자, 여기다 1 집어넣어주면요. 자, 1 f1의 값입니다. f1의 값. 자, 1 집어넣어주니까 자, 1이죠. 자, 여기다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6 플러스 9 마이너스 5가 됩니다. 자, 얘 계산해주니까 마이너스 5고요. 자, 마이너스 5 플러스 9니까요. 플러스 4가 되고 4에서 5 빼주니까 마이너스 1 돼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x축과의 교점이 실근이거든. 그러면은 여기가 x가, 여기가 y 값이 마이너스 1이라면은 자, x축은 이렇게 지나갔겠죠? 예. 맞잖아요. 얘 y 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교점 몇 개 생겼어요? 이 3차 함수와 이 3차 함수와 x축 교점의 x의 값이 x좌표가 이게 실근이거든. 교점 한 개밖에 안 생겼죠? 그럼 이 3차 방정식, 예쁘게 이 3차 방정식의 실근은 한 개란 얘기예요. 실근의 개수를 물었으니까 답은 한 개가 답이 됩니다.
자, 2번 볼게요. 함수로 해석하자. 방정식은 함수로 해석이 가능하다. 좌변의 y, 우변의 y인데 여기는 y를 fx라고 둘게. 자, 미분해보자. 자, f'x는 미분해봅시다. x세제곱 앞에 계속 양수니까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세 번 꺾여서 올라가는 그래프면 되고요. 자, 미분해주면요. f'x는 자, 앞으로 떨어지니까 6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2가 될 거예요. 얘가 0이 되는 x의 값이 극점의 x좌표들. 자, 6으로 나눌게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equal 0. 인수분해 xx 1, 2 이쪽에 마이너스 플러스. 자, x의 값은 마이너스 1 또는 x의 값은 2가 나와요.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2란 얘기죠. 자, 마이너스 1에 대응되는 값. 자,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 되죠. f 마이너스 1. 요게 y equal fx 그래프입니다. f 마이너스 1 값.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자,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은 플러스 12, 플러스 15. 이게 마이너스 5죠? 예, 마이너스 5. 이거 먼저 계산할게. 마이너스 5 플러스 15니까 10이죠? 그러다가 12 더해주니까 22가 나와요. 그죠? 여기가 22란 얘기죠. 자, F2에 대응 y가 F2에 대응 F2 값. 자, F2 값. F2는요. x를 2 집어넣어주면 되죠. 8, 2, 16. 2 집어넣으니까 4, 3, 12. 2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24 플러스 15. 자, 이거 계산해주면요. 4죠. 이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0이죠. 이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5죠. 그럼 2에 대응되는 y 값이 마이너스 5가 나오네요. 그러면 x축은 마이너스 5와 22 사이, 요 사이를 x축이 지나갔겠죠. 그러면 이 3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x좌표, 교점의 x좌표 몇 개 생겼어요? 3개 생겼죠. 그래서 실근의 개수는 3개다. 그래서 정답은 3으로 마무리 지으시면 된다. 3번 갈게. 자, 요걸 함수로 해석하는 겁니다. 자, 좌변의 y, y 대신에 fx를 붙일게. 우변의 y, x축을 의미한다 그랬죠? 자, 그러면 요 4차 함수의 계수 양수니까, 자, 그래프의 개형이, 자, 이렇게 생길 겁니다. 자, 그래프의 개형이, 자, 이렇게 생겨주면 돼요. 그죠? 예.
미분할게요. 자, f'x는요. 미분해주니까 8x의 세제곱 마이너스 8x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얘가 0이 되는 x의 값 구합시다. 8로 나눠주면 x세제곱 마이너스 x equal 제로가 되고, x로 꺼내주면 x, x제곱 마이너스 1 equal 제로가 되고, 요거 인수분해 한번 더 하면 x, x 마이너스 x 플러스 1 equal 제로가 될 거고, 합차 공식이죠. 그러면 x의 값은 마이너스 1, 0, 1이 나올 겁니다. 그럼 차례대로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0, 여기가 1 된다는 얘기죠. 그럼 마이너스 1에 대응되는 y 갖고 합시다. f 마이너스 1 갖고 해주면 되죠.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요, 2. 마이너스 1 집어넣어주면요, 아, 이게 우함수네요. y축 대칭함수. 자, 짝수차 함수들, 상수 포함한 짝수차 함수들로, 자, 있는, 자, 짝수 함수. 자, 상수 포함한 짝수차 함수를, 예, 모여있는 게 우함수라 그러고, 우함수는 y축 대칭함수입니다. Y축 대칭함수예요. 그럼 조금만 정의, 조금만 해볼게. 예, y축 대칭함수. 어차피 저쪽에 적분할 때 봐야 되니까. 자, 보세요. 짝수, 상수를 포함한 짝수함수 무슨 함수? 우함수. Y축 대칭함수예요. Y축 대칭함수니까, 자, 그래프를 조금 정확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요거는, 자, 뭐 그렇게 정확하게 그릴 의미는 없는데요. 예, 그래도 한번 그려볼게. 자, 요게 4차 함수인데, 자, 4차 함수인데, 자, 4차 함수인데, F 마이너스, Y축 대칭 함수가 돼야 돼. 예, Y축에 대해서, 예, 정확하게 대칭 형태를 가져야 돼요. 예, 좋아요. F-1은, 마이너스 1은, 자, 마이너스 1은 2에 대응이 돼야 됩니다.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은 2에 대응, 뭔 소리예요? 2, 아, 이거 안 구했죠. 자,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보세요. 마이너스 1 집어넣어 주니까 2고, 마이너스 1 집어넣어 주니까 마이너스 4고요. 얘는 뒤에 플러스 1. 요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1 나오네요. 자, 마이너스 1에 대응되는 y 값이 마이너스 1이에요. 여기란 얘기죠. 자, 0에 0 집어넣어 주면은 F0, F0은 얼마 나옵니까? F0은 0, 0이니까 1이죠. 예, 1. 자, F1 갖고 할게요. 자, 0일 때 1이 돼야 되니까 요 점 지나야 돼요. 여기가 1. 자, F1은요. 여기다 1 집어넣어주면은 2. 여기다 1 집어넣어주니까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 되어서 마이너스 1 나오죠. 자, 1일 때 y 값은 마이너스 1이 돼야 돼요. 요 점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x의 4제곱의 계수가 양수니까 이런 그래프의 개형을 가져야 된다고. 그럼 요 점 지나고 요 점 지나고 요 점 지나게 y축 대칭의 형태의 그래프니까 요렇게 되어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간다는 그래프라는 얘기죠.
이해되시겠습니까? 됐죠? 자, 얘가 이 그래프고요. 자, y equal fx 그래프가 얘고, y equal 제로는요, x축으로 의미하죠. x축이 이거지 않습니까? x축. 교점 x좌표가 실근입니다. 방정식상에서는. 자, 교점 몇 개 생겼어요? 4개 생겼죠. 실근이 4개란 얘기죠. 4번입니다. 자, 요것도 역시 함수로 해석할게요. 좌변에 y, fx 붙일게요. 우변에 y, 이거는 x축을 의미한다 그랬죠. 자, 그러면 요 4차 함수 그래프 그려볼게. 자, 얘는 자, 4차 함수 x 4제곱의 계수 1이 한 양수니까 예, 4번 꺾여서 가는 요런 그래프가 되겠어요. 자, 미분해 볼게요. f'x가 얘니까요. 미분해 주면은 4x의 세제곱 플러스 12x의 제곱 1차 상수 미분 0 돼버리죠. 자, 얘가 0이 되는 x의 값, 극점의 x좌표 요거 3개 구해볼게요. 자, 4로 나눠주면은 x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equal 제로가 되고, 자, x제곱으로 그러면은 x제곱 x 플러스 3 equal 제로가 되고, 자, 그러면은 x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x 곱하기 x, x 플러스 3 equal 제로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x의 값은 마이너스 3, 얘가 0 되거나 얘가 0 되거나 또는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x로 얘가 0이 되면 x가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0, 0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차례 적으면은 마이너스 3, 여기가 마이너스 3, 0, 0 이래 된다는 얘기죠. 뭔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럼 얘는 봐라. 3차 함수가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자, 그 다음에 요렇게 가는데 이 중간까지 같은 좌표잖아요. 그래 이 중간까지 없다는 얘기예요. 앞에서도 몇 번 많이 해드렸죠. 자, 그러면은 요거가 같은 좌표니까 여기다 갖다 붙이면 되는 거죠. 이렇게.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우시고. 자, 그래프가 요리 생겼어요. 4차 함수의 그래프인데 이렇게 나와서 여기에서 접선이 기울기 하면 제로 나오고요. 여기서 접선이 기울기 제로 하면 나오고요. 이래 가는 그래프가 돼요. 여기서 접선이 기울기 제로 하면 나와요. 접선이 제로. 자, 마이너스 대응되는 y 갖고 해봅시다. f-3 구해볼게요. f-3은 마이너스 3 집어넣어 주니까요. 81. 마이너스 3 집어넣어 주니까요. 마이너스 27. 거기다 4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108. 얘다 플러스 5. 예. 그럼 이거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27 플러스 5 마이너스 22. 자, 마이너스 3에 대응되는 y 값이 마이너스 22. 그럼 y축은 요 위쪽에서 이렇게 지나갔을 거예요. 아, y축이란다. x축이 요쪽 위쪽에서 지나갔을 거예요. 맞죠? 예, 교점 몇 개 생겼습니까? 교점 x 두 개예요. 그러면 이 방정식상에서의 실근의 개수는 몇 개다? 두 개다. 그래서 정답은 2로 마무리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141페이지였다.